네, phase two가 이제 시작됩니다. Phase two는 광복 팔십 주년을 기념하는 영상을 미디어 아트로 표현해 줬는데요. 철원군에는 굉장히 많은 독립운동가가 있었습니다. 그리고 강원도의 최초의 삼일운동이 있었던 곳이 바로 이 거리입니다. 이 거리를 우리는 독립운동 거리, 또 삼일 만세운동 거리라고 부르고 있는데 한번 감상해 보시죠. 독립운동 당시 대한독립 만세, 대한독립을 위해서 그려진 태극기와 독립운동 당시에 썼던 태극기들을 차례차례 보여주고 있습니다. 단지만 보더라도 알 수 있죠. 안중근 의사입니다. 이번 미디어 아트는 현 시대와 접목이 될 수 있도록 에이아이를 통해서 다시 그림을 표현했는데요. 우리가 상상만 하더라도 그때 감사했던 많은 독립운동가들을 직접 만나볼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, 이런 표현인 것 같기도 합니다. 유관순 누나입니다. <laughs> 같은 나이대일 텐데, 그쵸? 김구입니다. 김구가 꿈꿨던 문화 강국의 나라가 됐습니다. 그 자녀들, 그 자손들, 우리 후손들이 결국엔 그의 소원대로 문화 강국이 돼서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. 독립, 철원의 독립운동가 박용만 선생입니다. 우성 박용만 선생님이라 하지만 마지막에는 동주 박용만 선생으로 바꿨습니다. 예, 이 표현을 너무 좋아하는데요. 한강 작가의 그 노벨 문학상 수상에서도 나오듯이 과거가 현재를 구할 수 있는가, 죽은 자가 산 자를 살릴 수 있는가, 그렇게 됐습니다. 예, 그렇게 돼서 우리가 지금 삶을 영위하고 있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. 그리고 지금의 이 표현은 우리도 역시 현재가 미래를 살릴 수 있도록 다짐하겠다는 모습과도 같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 장면이 너무나도 가슴 뭉클하게 다가옵니다.
예, 이렇게 phase two가 끝났습니다.